장구나 이런 걸 올리라고 시키거든요. 근데 여기는 신기하게 실장님이 직접 들고 오십니다. 이 장구를 소중하게 또 다루시면서. <laughs> 갑자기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실장님은 멀리서도 실장님인 거 아시겠어요? 뭐 워낙 뭐 실장님이 뭐 키도 크고 뭐 몸매가 좋으셔가지고. 네. 자, 그 통로 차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시고, 네. 자, 부탁 하나 드릴게요. 끝까지 장내 잘 지켜주실 거죠? 안전 준수해서 지켜주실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지켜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시장이라도 저희가 길을 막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동하실 때 무단횡단으로 건너시는 분들이 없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발 부탁입니다. 잃어버리는 물건 없도록 좀 해주세요. 주인 찾아주는 게 일입니다. 아시겠죠? 잃어버리실 것 같다. 지갑 같은 걸 잃어버릴 것 같다. 미리 저한테 주세요. 고맙게 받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부탁입니다. 제발 같이 온 사람 버리고 가지 마세요. 실컷 놀다가 갈 때 되면 야, 우리 몇 명 왔지? 물어보고 왜 나한테 물어보는데 그거를. 챙겨가세요. 자, 이제 한번 즐겨볼까요? 그리웠나요? 누가요? 누가 그리웠어? 현수막 뛰어가지 마세요. 만나봅시다. 박수 함께 누구? 후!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손 한 번만 흔들으시겠어요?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보낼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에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보내네. 사나이는 울었다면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 바보 같은 사랑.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오늘 행사를 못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비님이 그쳐주셔가지고 덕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이틀 전보다 더 많이 모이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거기 조심하세요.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교통사고예요. 그러다 한 방 훅 갈 수 있으니까 거기 조심하고 구경하셔야 돼요. 아이고, 분위기에 취하다 보면 너도 나도 흔들다가 차 오는 거 못 봐가지고 차에 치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뭐든지 사고 나기 전에는 보험을 단단히 들어놓고. <laughs> 어쨌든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이렇게 좋은 자리 이 노래가 빠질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항구의 남자 나무꾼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근데 제가 항구의 남자 나무꾼을 들려드릴 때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있냐면 항구의 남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laughs> 해주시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헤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역시 대구 청가시장에 청가를 먹어서 그런지 좀 목소리가 깨꼬리 같고. 뭐라고요? <laughs> 항구의 남자 나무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다 같이 묻지를 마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청과시장 남자는, 청과시장 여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치고 안 넘어가면 100번 쳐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를
나는야 당신의 나무꾼,
나는야 대구 청과시장에 사랑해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해도 웃긴 게 이틀 전에 여기서 능금시장에서 <laughs> 이러고 나서 또 이틀 후에 여기 와갖고 청과시장 이러고 있어. 내가 웃겨 죽겠네. <laughs> 아 세상에. <laughs> 아이고 사람이 다 간사해요, 간사해요. 화장실 갈 때 마음이 나올 때 마음 다르다고 진짜 똥 싸고 나오니까 닦기도 싫어 죽겠네. <laughs> 아이고 어쨌든 대구 청과시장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이용 부탁드리고 그리고 능금시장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길 막고 계신 분들은 가실 때 안 사더라도 가격이라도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장사도 지금 안 돼 죽겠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길까지 막고 있으면 우리 얼마나 욕하겠어요. 그러니까 샀어요? 샀구나. 샀으면 됐어요. 계속 막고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엔 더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 하는데 메들리를 준비했습니다. 대구 청과시장에 이렇게 이쁘고 처녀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이번엔 처녀 메들리로 개나리 처녀, 소양강 처녀.
소양강 처녀, 처녀농군, 낙동, 감사. 그거 뭐예요? 아, 마스크예요? 아유, 내가 지금 갈 수가 없네. 응, 아이고, 아유, 감사. 마스크를 이렇게, 근데 쓸 마스크는 갖고 계세요? 아유, 이렇게 마스크를 많이. 이야, 아이고, 아유. 요즘에는 길바닥에서 돈 주는 것보다 마스크 찾는 게 더 어렵잖아요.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럼 신나게 메들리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갑시다. 템포 조금만 더 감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손머리를 박수 주시면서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그린가 노라니 소식이 오네. 큰애기 사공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헤야 너를 쳐라 삿대로 쳐라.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달새가 울어라 이팔 청춘 봄이 강하네. 다같이 어허야 어어 늘어진 버드나지 잡고서 다시 해도 낭군님 어리고 서산에 해주네.
아랫배 힘 단단히 주시고 소리 한번 질러! 예! 좋구나. 호랑이 내 시가 살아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송얼구름 맞춰 이려서 가자. 해 뜨는 저 산에 이려서 가자. 바깥 가자. 해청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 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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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 딸기 같은 어린애 순천 너마저 몰라주면 난 나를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대구 정마시장에 처녀 총각.
앵콜! 감사합니다. 앵콜 나올 줄 알고 당연히 준비해왔어요. 아유, 감사. <laughs> 아이고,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6시 넘었어요? 5시 반이에요? 6시 반이에요? 세상에 식사도 안 하시고 지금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식사는 하셨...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난 사랑하지 않고 좋아할게요. <laughs> 그러면 계속해서 한 곡 더 신나게 들려드리고, 만약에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신나는 곡 한 곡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